네, 안녕하세요. 박소방입니다. 오늘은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문제를 대문항, 중문항으로 적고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라고 문제를 적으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 번 소문항 헤드의 개수. 일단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설치 대상을 아셔야죠. 설치 대상, 뭐 소방시설의 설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쪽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N이 이냐 오냐인데, 이거는 이 번 문제를 풀면서 검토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문제에서 이 번의 조건을 보시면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설비 또는 미분무 설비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왜 나왔어? 라고 물으신다면 이것은 이제 설치가 되면 간이스프링클러 설비를 제외할 수 있죠. 그래서 제외하지 말고 일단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봐라. 왜냐, 이 문제를 풀면서 우리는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죠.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개념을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제외되는 조건인 스프링클러 물, 분무, 미분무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만 풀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일 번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헤드의 간이 헤드의 설치 기준을, 화재안전기술 기준을 보시면은 폐쇄형 간, 폐쇄형 스프링클러 설비여야 되고, 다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여야 하고, 수평거리는 이 점 삼 미터 이하이다. 그러니까 내화 구조일 때 적용을 한다고 보는 것이죠. 이 점 삼 미터 그러면은 S에 대한 이알에 코사인 사십오 도, R을 여기다 넣는 것이죠. 이 점 삼에 코사인 사십오 도에 따른 미터가 될 것이고, 이 미터를 해배로 바꿔주려면 제곱을 취해줘야죠. 하나의 층의 바닥 면적은 천오백이다. 그러면은 천오백의 해배에서 이 별표에 대한 제곱, 그 다음에 절상한 개수, 근데 이것은 뭐다? 층당이다. 그러니까 두 개 층이니까 두 개 곱해주고 이것에 따른 별표의 총 개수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뭐 아무래도 이백팔십육 개 정도가 나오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번을 마치겠습니다.
예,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토출량을 구하라. 토출량, 펌프의 토출량은 오십 리터 per min에 따른 N이죠. 그러면은 별표에 리터 per min이 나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만약에 주차장의 경우 표준형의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한다고 그러면 얘는 오십이 아니고 팔십 리터 per min으로 정상적으로 계산을 해주는 것이고, 이 N도 기본으로는 두 개죠. 두 개. 근데 다섯 개가 되는 조건이 있죠. 어떤 것일까? 금복수. 금복수, 근린생활로 사용하는 부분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천여 배 이상인 경우에 전층이다. 그 다음에 복합건축물인 경우에는 복합건축물의 연면적이 천여 배 이상인 경우에 전층이다. 숙박시설로 사용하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삼백에서 육백 배 미만인 시설인 경우에는 다섯 개의 조건이다. 이 다섯 개의 조건이란 거는 아시죠? 화재 시에 다섯 개가 터져야 된다는 겁니다. 화재 시에 다섯 개의 헤드가 오픈이 된다. 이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금복수 이 되는 것이고, 지금은 근린생활시설로 사용하고 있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천여 배가 이상이니까 다섯 개가 조건이죠. 원래는 두 개인데 다섯 개의 조건, 화재 시에 다섯 개의 헤드가 터져야 되는 조건이니까 N은 다섯 개. 그러면 이제 오십 리터 per min에서 다섯 개가 되는 것이고 이백오십에 따른 리터 per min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간이 물론 일 번도 그렇고 이 번도 그렇고 답과 끝을 구분지어서 적어주시면서 문제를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